하나 들어오신데? 네, 지금 이곳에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11시에 시작했지만 준비가 늦어서 더 늦게 시작했습니다. 많이 죄송하겠습니다.
잠시 후
잠시 양해를 구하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학 대통령실 면담 대학생 폭력진압 인권탄압 고소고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면 돼. 저 시작.
소리 좀 높여달라는데.
이따가 네. 시작하면.
네, 시작하면 되겠. 뭐. 네. 네, 원래 11시에 기자회견을 시작했지만 준비가 늦어서 지금 이제 바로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늦게 시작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원대 시작할까요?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대통령실 면담 대학생 폭력진압 인권탄압 고소고발 기자회견을 참가자들이 분노가 담긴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함성 발사! 네, 10월 4일 오전 11시 김건희 특검법과 채해병 특검법 포함 3개의 법안에 거부권을 행사한 윤석열 대통령에게 거부권 남발 중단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라는 국민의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 4명의 대학생들이 대통령실에 면담을 하러 갔습니다. 아주 정당하고도 합법적인 면담 요청을 하러 간 대학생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대통령실 경호처들의 아주 폭력적인 연행과 인권 유린이었습니다. 누구를 연행할 땐 3번의 경고방송 후 미란다 원칙을 고지하고 연행해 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경호처 군사경찰들은 대학생들이 구호를 외쳤다는 이유로 아무런 경고방송 없이 대학생들을 연행해 갔습니다.
연행 그렇게 원칙 좋아하던 경찰들 다 어디 갔습니까? 또 한 대학생은 연행 과정에서 총으로 가슴팍을 가격당하기도 하고 또 한 여대생은 과격한 연행에 옷이 다 흘러내려가기도 했는데 그거를 보고 경찰들은 조치를 취하긴커녕 남경이 그 모습을 보고 카메라를 들이대는 인권 유린까지 자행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연행해간 대학생들의 손목에 수갑도 아닌 케이블 타이를 손목에 피가 통하지 않을 만큼 세게 채웠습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아닙니다. 경호처 군사 경찰들을 보고 있자니 민주화를 위해 투쟁하는 시민들을 폭력적으로 진압한 5.18 당시 공수부대가 6월 항쟁 당시 이한열 열사들을 죽음으로 몰았던 경찰들이 연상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첫 번째 발언입니다. 면담 요청 과잉 폭력 진압한 대통령 경호처 규탄한다는 내용으로 발언해 주실 대학생분을 큰 함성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얼마 전 김건희 특검과 거부권 남발 중단을 외치며 대통령실에 면담 요청을 받던 4명의 대학생 중 한 명인 대학생 조서영입니다. 대통령실 면담 요청을 다녀온 지 2주 정도가 지났습니다. 연행되던 당시 상황을 떠올리면 아직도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대통령실로 향하는 저를 경비원인지 경호처인지 모를 남자가 붙잡아 무작정 입구 밖으로 질질 끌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닥에 엎어져서 저항을 하니 여러 명이 몰려와서 아예 사지를 들어 옮기고 강제로 차 안에 우겨 넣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간 다른 여학생을 같은 차에 집어넣는데 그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남경들에게 들려온 여학생의 옷이 다 벗겨져서는 옷이 팔 한쪽에 그냥 걸쳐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옷 좀 내려달라, 옷 먼저 입혀라 수차례 요구했지만 그들은 여학생을 차 안에 우겨넣기에 바빴습니다. 여학생이 계속해서 저항을 하자 다른 차로 옮기려고 다시 빼내서 들어 옮기는데 그 모습이 마치 사람이 아닌 짐짝을 대하는 것 같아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비인간적이고 반인륜적일 수 있나 싶었습니다. 연행된 경찰서 안에서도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따로따로 연행이 되어서 먼저 연행된 저는 다른 대학생들이 경찰서 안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모두 보았습니다. 경찰들이 남학생의 사지를 들어 옮겨와서 그대로 바닥에 내팽개쳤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바로 손이 뒤로 꺾여서 케이블타이에 묶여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눈앞에서 그렇게 내팽개쳐진 남학생의 모습을 보니 온몸에 소름이 끼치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대체 어떤 경찰이, 어떤 정권이 국민을 이렇게 대한답니까?
대통령에게 면담 요청을 하겠다고 직접 대통령실을 찾아온 대학생들을 어떻게 이렇게까지 폭력적으로 진압을 할 수가 있습니까? 유치장 안에 갇혀 있었던 60시간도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당연히 보장받아야 마땅한 것들을 안 된다고 제한하는 것이 너무도 부당하고 분노스러워서 고통이었습니다. 진술을 거부해서 신원을 알 수가 없으니 면회도 안 된다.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으니 안 된다. 마약이 있을지도 모르니 물품 반입도 안 된다. 가족은 면회가 된다고 하더니 이번엔 가족관계 증명서를 가져와라. 하다 하다 편지도 가족한테 쓴 것만 반출이 되니까 자신들이 다 읽어보고 검열하겠다. 갑자기 편지를 복사하겠다고 하질 않나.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정말 별의별 말도 안 되는 탄압의 연속이었습니다. 이게 윤석열 정권의 본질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탄압들이 결국은 윤석열 하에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경찰이 이렇게 대학생들을 함부로 대할 수 있는 것, 당연히 되는 것들을 안 된다고 하면서 규정을 자기네들 입맛에 맞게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는 것, 다 대통령인 윤석열이 그런 자이고 저들이 그런 윤석열의 하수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런 부당하고 비상식적인 행태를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계속해서 규탄의 목소리 낼 거고, 아무리 막으려고 발악을 해도 윤석열 탄핵의 목소리 저희 대학생들은 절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이 이 땅의 주인이고 나라의 주인이라는 것을 반드시 보여줄 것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경호처 과잉 진압, 용산서 접견금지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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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재 정권 윤석열 반드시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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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통령실 면담 요청 다녀온 윤결애라고 합니다. 10월 2일 윤석열이 24번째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국민과 소통 의지도 없고 소통 대상으로도 보고 있지 않음이 재차 확인되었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자가 거부권 남발하며 눈 막고 귀 막으니 면담 좀 하자고, 청년들 이야기 좀 들어달라고 면담 요청을 갔습니다. 그런데 경찰들 면담 요청 온 학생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올라타서 얼굴과 몸통을 아스팔트 도로에 짓누르고 팔을 뒤로 꺾어 케이블 타이로 결박하고 모자를 당겨 목을 조르고 질질 끌고 가 연행했습니다. 심지어 용산서는 가족들이 신분증을 보여주어도 증명서까지 떼어오라며 말을 바꿔 접견을 꾸준하게 방해했습니다. 증거인멸의 위험이 있다며 물품 반입조차 방해했습니다. 대통령에게 면담 요청 간 게 다인데 증거랄 게 뭐가 있습니까? 경찰의 존재 이유 무엇입니까? 국민의 안전을 지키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 아닙니까?
수많은 범죄 의혹, 범죄 정황이 있는 영부인과 권력남용, 부정부패, 반국민 정권 윤석열에게는 복종하는 경찰들 똑똑히 들으십시오. 이 기자회견이 국민들이 당신들에게 하는 경고방송입니다. 독재자에게 바치는 과잉 충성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당신들은 국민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이며 국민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윤석열에게 일조하고 있습니다. 대학생들 구호에 경고방송이니 뭐니 과민 반응하고 고작 1인 시위에 경찰 인력 낭비하고 면담 요청이 테러인 것 마냥 과잉 진압할 때가 아니란 말입니다. 일말의 사명감이 남아있다면, 정의감이 남아있다면 대학생들의 정당하고 평화로운 투쟁을 방해하지 말고 부끄러운 줄 좀 아십시오. 윤석열의 처지는 이빨 빠진 호랑이가 아닌 이빨 빠진 강아지 아닙니까? 대한민국 경찰들이 그런 작자의 경호원 노릇하고 있는 겁니다. 보는 제가 다 부끄럽습니다. 경찰이 국민의 경고를 무시하고 탄압을 계속한다 해도 이 탄핵투쟁 더 거세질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미 윤석열의 패배입니다. 경찰이 국민의 편에서는 똑똑한 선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이 명령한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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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발언해주셔서 그리고 정말 열심히 싸워줘서 고맙다는 마음을 담아 구호 한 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면담 요청 과잉 폭력 진압한 대통령 경호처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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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지어 이 경호처들은 대학생들이 석방 이후 대통령실 앞에 있는 횡단보도를 건너는 것도 불허했고 대학생들이 뒤를 밟기도 했습니다. 네, 대진연에 PTSD가 생겼는데도 따라온다고 고생 꽤나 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탄압은 대통령실 경호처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대학생들이 구금된 용산서 앞에서 석방 촉구 기자회견을 진행할 때에는 용산서 경찰들이 도로를 막으면 차가 다니기 불편하다느니 구호를 외치고 피케팅을 하는 것은 불법 기자회견이라느니 대학생들과 시민들을 탄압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저희 대학생들은 도로 점거 시위를 할 생각은 추호도 없었고 차가 지나간다는데 협조를 안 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용산 경찰들은 기자회견 내내 경고방송을 틀며 기자회견을 진행하는 것을 방해하고 심지어는 학생들이 석방되는 그 순간까지도 방패를 들고 시민들을 밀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구금된 대학생들의 가족분들이 용산서에 찾아와서 우리 아들이 총에 가격됐다는데 상태는 어떤지, 딸들이 단식 투쟁한다는데 몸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기 위해 용산서에 면회를 요청했는데 거절과 함께 돌아온 말은 학생들이 묵비권을 수행해서 신분 확인이 어렵다, 가족 확인 증명서를 떼와라 라는 납득하기 어려운 설명이었습니다. 묵비권을 수행 중이라 신분 확인이 어려우면 면회를 시켜주는 게 학생들한테도 경찰들한테도 이익인데 그저 학생들을 탄압하기 위해 내세우는 변명에 불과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정당한 기자회견에 폭력 대응한 용산서를 규탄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접견 금지 통보한 용산서의 인권 탄압을 규탄한다는 내용으로 발언 준비해주신 대학생분을 큰 박수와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대학생 진보연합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성원이라고 합니다. 용산서는 우리 애국대학생에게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탄핵을 향한 뜨거운 민심에 의해 기각되었습니다. 이런 용산서가 우리 애국대학생들 그리고 석방투쟁을 하기 위해 모였던 저희 대학생들과 시민들에게 어떠한 만행을 저질렀는지 낱낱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연행 이유가 가장 과간입니다. 용산서는 케이블타이에 묶인 대학생을 바닥에 내동땡이 치고 경찰서 내에서 구호를 외치는 여대학생은 남경이 막아서는 등 기본권을 보호해주지 않았습니다. 이후 학생들의 부모님이 와서 면회 요청을 했습니다. 처음엔 안 된다며 방패를 들고 막아서는 딸이 안에 있다, 자신의 아들이 안에 있다며 하소연하며 면회를 시켜줄 때까지 기다렸지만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가족관계 증명서를 가져오면 면회를 시켜준다고 하며 안에서 학생들이 묵비를 행하고 있는데 어떻게든 학생들의 신분을 알기 위해 이런 불법적인 행동을 하였습니다. 학생들과 그 부모님들에게 인권 탄압을 하였습니다. 이런 용산서 규탄해야 합니다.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건 약과입니다. 밖에서 석방투쟁을 하는 학생들은 애국대학생을 석방할 때까지 기자회견을 하였습니다. 기자회견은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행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하지만 이 용산서는 구호를 외칠 때마다 경고방송을 하며 저희의 기자회견을 방해하는 것도 모자라 많은 경찰 병력들을 데리고 방패를 들며 저희에게 협박을 하였습니다. 국회의원들도 기자회견을 하며 구호를 외칩니다. 그런데 왜 국회의원들이 구호를 외칠 땐 경고방송 하지도 않더니 국민들, 학생들이 기자회견 때 구호를 외치니 경고방송을 합니다. 이거 차별을 넘어 권력 남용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렇게 경찰들이 방패를 들고 우르르 오면 당연히 통행에 방해가 됩니다. 그리고 기자회견 중 차들이 오면 비켜주겠다라며 이미 합의를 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계속 통행방해라며 저희를 방패로 밀었고 이 과정에서 대학생이 넘어지고 유튜브를 찍는 시민분들의 안전이 침해되었습니다. 경찰의 의무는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보장하고 권리를 보장하는 일인데 이를 정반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유가 더 가관이었습니다. 애국 대학생들이 석방된 이후 석방 환영 기자회견 중이었습니다. 석방이 된 애국 대학생들이 나오자 경찰들은 저희를 방패로 막아섰습니다. 그리고 석방 환영 기자회견을 시작하기 전 갑자기 경고방송을 하며 해산하라고 명했습니다. 그때 시간 새벽 12시입니다. 경고방송 하지 않고 저희도 음향장비 쓰지 않겠다고 합의를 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 용산서 끝까지 말을 듣지 않습니다. 분명 소통하여 하지 않기로 한 것을 자기들 마음대로 행하였습니다. 경고방송 이후 용산서는 또 방패로 우리 대학생들을 밀었습니다. 이유 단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통행 방해. 새벽이 들어서면 차들이 많이 다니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가 온다고 해도 비켜준다고 합의를 했다고 앞에서도 이미 말했습니다. 그렇게 방패로 미는 와중 정복과 경찰과 소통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경찰들이 먼저 방패로 밀었으니 병력을 물리면 우리도 물러나겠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정복과 경찰은 우리가 물러나면 병력을 물리기로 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대학생들은 기자회견을 할 권리가 있고 도중에 경찰들이 들이닥쳐 방패로 밀었습니다. 왜 우리가 물러나야 합니까? 경찰은 기자회견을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보장해야 합니다. 하지만 용산서는 소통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계속 우리에게 요구만 하였습니다. 자신들의 자존심을 내세우면서 말이죠. 왜 자존심을 내세웁니까? 당신들이 협조하는 것을 보여야 우리도 합의하는 신용이라도 할 것 아닙니까? 이런 폭력 대응한 용산서 당장 규탄해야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 용산서 주변 주민들께 많이 시끄러웠을 텐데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구호로 발언 마무리하겠습니다. 용산서는 지금 당장 무릎 꿇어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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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산서의 폭력 대응, 인권 탄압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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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앞서 발언해주신 대학생분 정말 감사합니다. 예, 발언해주신 것처럼 정말 경찰들은 저희가 납득하기 어려운 만행들을 많이 저질렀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가장 어이없었던 것은 식사 시간이라면서 가족들이 면회를 거부해놓고 1인 시위를 하는 대학생들의 뒤를 밟았던 것입니다. 식사와 공무집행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경찰 아니, 이거 완전 혁신 아닙니까?
갑시다.
네, 무슨 경찰들이 무슨 통조림 까먹으면서 전쟁한 나폴레옹 군대도 아니고, 네, 앞으로 그런 혁신적인 용산서 경찰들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무 말이나 했습니다. 네, 앞서 말한 국민의 목소리를 전달하러 간 대학생을 과잉 진압한 경호처와 석방투쟁 과정에서 과잉 대응한 용산서를 고소고발하려고 이 자리에 대학생들이 왔습니다. 경호처와 용산 경찰들에게 한마디씩 하고 끝내 윤석열 탄핵으로 나아갈 것이라는 우리 의지를 담은 소리통 진행하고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소리통 진행하겠습니다. 소리통! 네, 뒤는 안 돌아봐 주셔도 됩니다. 여기 서초경찰서입니다. 소리통! 경호처는 들어라! 케이블 타이로 애국 대학생들을 손목을 묶는 모습은 5.18 계엄군을 연상케 했습니다. 당신들을 과잉 진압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용산서도 들어라! 당신들이 추구하는 민주주의는 시민들을 방패로 강압적으로 미는 것입니까? 당신들의 질서 유지 방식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생들은 당신들을 고발하기 위해 여기 이 자리에 왔습니다. 과잉 진압하는 공권력에 무릎 꿇지 않고 윤석열 탄핵을 향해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윤석열 탄핵을 향한 함성 발사! 네, 이상으로 대통령실 면담 대통령 폭력 진압 인권 탄압 고소 고발 기자회견을 분노가 담긴 힘찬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면담 요청 과잉 폭력 진압한 대통령 경호처 규탄한다! 정당한 기자회견에 폭력 대응한 용산서를 규탄한다! 정당한 사유 없이 접견금지 통보한 용산서의 인권탄압 규탄한다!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참가자분들 감사합니다.
네, 옆 민원봉사실로 이동.